오산문화재단이 경기틴즈뮤지컬 오산에 참여할 청소년 단원들을 모집합니다. 경기도 대표 예술교육 브랜드로 자리 잡은 경기 틴즈 뮤지컬은 뮤지컬 교육을 통해 청소년들의 재능과 사회성을 키우는 프로그램인데요. 오산시는 올해 김포시와 성남시, 용인시, 의정부시 등과 함께 거점 도시로 선정됐습니다. 연기와 노래 수업은 물론 작품 분석에서 소품 제작, 공연에 이르기까지 뮤지컬의 다양한 요소를 경험할 수 있는 경기틴즈뮤지컬 오산. 경기도에 거주하거나 경기도 소재 학교에 재학 중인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은 누구나 지원할 수 있는데요. 다만 예술학교 재학생은 선정에서 제외됩니다. 모집 기간은 다음 달 십오일까지이며 자세한 내용은 오산문화재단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